파스칼이 말한 것처럼 사람은 위를 보면 천사가 되고 아래는, 아래를 보면 악마가 된다 그랬습니다. 똑같은 인간이, 똑같은 사람인데. 그래서 어디를 보느냐 하는 게 아주 중요한 거죠. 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하루 나는 도대체 뭘 보고 어디를 보고 하루를 살았나. 어, 이번에 오셔서 연주하시는 여섯 분의 연주자분들은 평생을 음악을 하는 분들이면서 동시에 참 우리가 좋은 것은 뭐냐면 복음성가 가수나 이런 분들처럼 이분들은 평생을 음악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종들입니다. 각 교회의 성가대를 지휘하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각 교회의 찬양대 솔리스트들이십니다. 그래서 사실은 복음성가 가수 여섯 분을 모시는 것 같은 그런 음악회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이, 그런 분들이 하는 것은 뭐예요? 어디를 바라보느냐에 따라 사람이 달라진다고 그랬는데 하나님 계신 보좌를 바라보는 종들인 거죠. 자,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은 그렇게 하늘 보좌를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왕관에 박은 보석처럼 귀하게 여기신다. 여러분, 왕관은 머리를 장식하는 모자 가운데에서도 가장 귀한 머리입니다. 예. 한 나라의 모자가 예를 들면 오백만 개가 있으면 그 오백만 개 모자 가운데 제일 좋은 모자가 왕관입니다. 그 왕관에 박힌 보석이니까 이거는 좋은 것에 좋은 것에 좋은 것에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겉으로 보기에 하나님 잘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이 플랜카드를 붙이고 안 붙이는 차이가 안 나서 그렇지, 플랜카드 만 개, 십만 개를 붙인 것만큼 그 이상으로 소중한 존재가 믿음으로 이렇게 예배드리며 사는 우리들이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앞뒤로 두 부분으로 나뉘어집니다. 앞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거부하고 무시하는 나라와 족속들에게 내리는 심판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 이 나라들은 하드락, 다메섹, 하맛, 두로, 시돈, 아스글론, 가사, 에글론, 아스돗, 블레, 블레셋 이 나라들입니다. 공통점이 뭐냐면 하나님을 반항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런 나라 사람들입니다. 반하나님적이에요. 예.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심판을 내리신다고 하는 이때를 기준점으로 해서 보면은 그때 비교적 잘 나가는 나라들이에요.
경제적으로 잘 나가고 군사적으로 강국이고 훌륭한 리더, 예, 치리자가 있는 나라들입니다. 근데 이 나라들은 그런 것 때문에 그 좋은 것, 자기들 나름대로 잘하는 것, 뛰어난 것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을 비웃고 이런 나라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 세상적인 자랑거리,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것을 많이 끌어모으고 싶어하는 게 우리들 모두의 공통적인 현상인데, 그것 때문에 교만해져 가지고 그래서 하나님께 심판받는 거예요. 이 참, 참 좀 묘한 겁니다. 아니, 사람, 하나님 믿는 사람도 이스라엘 백성이라 할지라도 그거는 좋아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걸 좋아하는 것 때문에 뭐라고 하면 안 되죠. 맞아요. 거기까지는 괜찮은데 그것 때문에 교만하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무시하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반항하고 하나님께 대들고 한번 해보자고 팔짱 걷어붙인 식으로 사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그런 말씀. 그리고 그 잘 나가는 나라들 가운데에는 반드시 예, 나름대로 자기가 뛰어난 리더라고 자랑하고 있는 그런 그 왕이나 지도자들이 있었다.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이 사람들을 심판하시는데 이 사람들의 그 장점을 심판하는 이유나 심판거리로 삼으십니다. 지혜로, 지혜로워가지고 잘난 척하는 나라는 그 지혜로움을 하나님께서 여지없이 나중에 어리석은 것이 되게 하고, 은금이 많아가지고 세상에 어느 정도 하냐면 금이 땅에 흙처럼 많다 그랬죠. 여기 말씀은 땅에 흙처럼. 티끌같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먼지를 말하거든요. 그 모든 먼지만큼 은이 많대요. 네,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여서 그 금덩어리가 그들을 비참하게 하고 그들을 망하게 하는 거리가 된다. 사람 많은 거, 요즘에 지금 우리 교회도 이 징검다리를 만드는데 지역 소멸의 위기를 우리가 한 마음으로, 물론 하나님 안에서요. 교회가 만든 책이니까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 협력하면 이길 수 있다는 그런 그 캐치프레이즈를 담아가지고 어, 책, 책을 만들고 있는데, 이 당시 나라들 가운데서 우리나라는 국민이 많아, 머릿수가 많아, 인구가 많아 하고 자랑하고 그것 때문에 교만하고 에이 자기는 몇 명 되지도 않네 이런 식으로. 그런데 그들의 나라를 사람을 찾아볼 수 없는 나라로 만드는 심판을 하신다고 했어요.
사람을 찾아볼 수 없는 나라. 여러분, 이거는 오늘 우리도 잘 들어야 됩니다. 예. 우리나라가 지금 이렇게 잘 살아서 우리나라가 얼마나 교만해졌어요. 입만 열면 자랑하기 급급하고, 그리고 누군가가 자랑하면 다 고개를 끄덕끄덕거리고 좋아하죠. 그런데 그것 때문에 얼마나 우리나라 사람들이 교만해졌어요. 그래서 어쩌면 오늘 우리나라가 인구가 이렇게 사람들이 애를 안 낳고 인구가 줄어들고, 여러분, 아이 그거는 어쩌다가 있는 자연현상이지요. 그래요. 역사는 언제나 그랬습니다. 일본이 원자탄에 얻어맞을 때에도 우리는 원자탄 얻어맞을 나라야 그럴 줄 아세요? 아니에요. 우리가 독일과 일본이 공통적입니다. 우리같이 잘난 나라가 전 세계를 전쟁을 통해서라도 우리가 다 하나로 만들어가지고 우리가 대동아, 이, 이, 다시 쉽게 말하면 동남아, 동북 이런 데 모든 데를 하나로 만들어가지고 우리가 다스리면 이 아시아권 전체가 다 잘 살게 되는 거야. 이런 정말 정말 유치한, 같지도 않은 교만에 터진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망한 거예요. 그런 생각 안 했으면 원자탄에 얻어맞지 않죠. 우리나라 인구가 주는 것도 절대로 우연한 현상이 아니에요. 우리 민족이 그만큼 교만했기 때문에, 그래서 어쩌면 우리들 스스로가 심판대를 만들고 그 심판대로 스스로 벌을 받고 이런 식인지 우리가 어떻게 아니라고 함부로 말하겠어요? 어떻게 아니라고 함부로 말하겠냐고. 탁월한 리더들, 거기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너희 나라 임금 내가 그냥 두지 않을 거야. 임금이 끊어질 것이며 이러거든요. 임금이 끊어질 것이며 지도자가 없게 만들어버린다. 리더가 없어요. 없게 만들어버린다. 그러십니다. 교만한 것은 교만으로 때리시고, 그리고 육 절에 보면 우리는 피가 섞이지 않아서 단일민족이야. 이런 사람들도 다 심판하신다고 했습니다. 그 자랑으로 그들이 여러 가지 잡족이 섞여 살도록 만들어 버리신다. 그러니까 어떤 의미로 보면 지금 같은 아메리카, 합중국, 뭐 모든 나라들이 지금은 여러 가지 혼혈로 이렇게 섞여 사니까 지금은 뭐 왜 이렇게 흠이 아니지만, 여하튼 이 당시는 그것 때문에 그 당시도 여러 사람이 섞여 사는 나라인데 어떤 나라는 우리는 말이야, 응? 다른 나라 피가 안 섞여서 요걸 자랑하고 그러니까 그래? 그것 때문에 교만 떨어? 그럼 너희도 한번 잡족이 돼봐. 그러신다 그랬어요. 무서워요.
예, 핀셋으로 흰 머리털 뽑듯이 다 너희들은 요것 때문에 심판한다. 너희들은 요것 때문에 심판한다. 너희들은 요것 때문에 심판한다. 그러십니다. 많은 나라를 정복한 나라. 그래서 예, 고개를 빳빳하게 하고 우쭐거리고 예, 두리번거리는 그런 나라는 그것 때문에 심판하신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돌아보셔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무엇 때문에 심판하실까? 만약에 부안을 심판하면 무엇 때문에 심판하실까? 우리 가문을 심판하시면 무엇 때문에 심판하실까? 우리 가문이 자랑하는 게 도대체 뭔가? 그 자랑하는 것에 휩싸여가지고 믿음은 제대로 생활을 하지 않고 이런 거. 나를 심판하시면 나는 하나님이 무엇 가지고 심판하실까? 내가 자랑하는 게 뭔가? 내가 은근히 의시되는 게 뭔가? 내가 은근히 주먹을 들켜진 것처럼 자신만만해하는 게 뭔가? 그게 바로 심판받을 거다. 그놈의 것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못하게 만들고, 그놈의 것이 우리가 신앙생활에 하나님께 힘을 모으지 못하게 만들거든요. 예. 자, 그런데 그들을 심판하신다고 하는 하나님께서는 그 다음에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구 절부터 말씀하십니다. 사실 팔 절이죠. 근데 이들을 회복시켜 주시는 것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이들이 뭐가 잘나서 아닙니다. 이들이 뭘 잘해서 열심히 해서 충성해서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십일조를 하니까, 주일을 지키니까, 전도를 하니까, 교회에서 무슨 직분을 잘하니까 그것 때문에 내가 구원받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시고 이런 생각하지 마세요. 그거는 성경적인 생각이 아닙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그것은 지극히 부분적인 거예요. 지극히 제한적인 거예요. 예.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주심은 그런 것 때문에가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을 비교해 볼 때 예, 별로 다른 게 없지만 하나님께서 많고 많은 사람 가운데에서 은혜로 우리를 불러주신 거예요. 예. 여러분 여기 보세요. 여기 그릇 만드는 도예 그 예술가가 있어요. 그릇 만드는 사람이고 옛날에는 그 기술자고 이걸 예술적인 차원에서 아주 잘 만들어서 도자기 하나가 일억 원이나 하고 고려 청자기만이 아닙니다. 지금도 일 등하는 예술가가 만든 도자기는 지금 만든 것도 일억 원 이렇게 가요. 오천만 원. 예.
근데 이 사람이 이렇게 보고 여기 흙덩어리가 있어요. 근데 흙덩어리 가운데에서 이번에 일억 원짜리 내가 도자기를 만드는데 하고 손을 딱 여기다 얹어놨어요. 그러면 이 흙이 자기가 잘나서 예뻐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도자기 만드는 예술가가 거기다 손 놓은 거예요. 도자기만 꼭 마음대로. 내가 여기 있는 흙 집었으면 이거 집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같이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고 여러 가지 좋은 점이 많지만 사실상 꼼꼼히 이렇게 나 하나하나를 짚어보면 내가 얼마나 문제가 많아요. 우리들 각자가 볼 때 내가 얼마나 문제가 많아요. 다 아셔요. 다시 말씀드려요. 하나님 다 아셔요. 나보다도 나를 더 잘 파악하셔요. 내가 얼마나 교만한지, 내가 얼마나 음치한지, 내가 얼마나 이중적인지, 내가 얼마나 교만한지 거만한지 잘난 척하는지, 내가 얼마나 모든 곳에 가면 거기서 그걸 요리하려고 하는지, 교회 오면 교회 요리하려고 그러고, 저기 가면 저기 요리하려고, 여기 가면 여기 요리하려고 그러고. 이게 아주 나쁜 거죠. 내가 뭔데 함부로 요리를 해요. 그 구성원의 한 사람으로서 구성원의 한 사람은 최선을 다하면 그만인데, 내가 얼마나 예배 시간에 잘 조는지. 조는 분이 몇 분 계셔서 웃으 깨라고 그냥 드린 말씀이에요. 뭐 꼬집은 거 아니에요? 예. 문제가 많아요. 이스라엘을 구원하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다른 나라보다 이스라엘이 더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까지도 은혜를 그냥 무조건적으로 일방적으로 주셨고, 무조건적으로. 이제 너희들이 나에게 잘못해서 지금까지 심판을 받았지만 이제는 너희들 내가 잘해줄 거야. 이제는 잘해줄 거야. 내가 이제는 용서할 거야. 야, 그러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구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이스라엘을 잘해주심으로 그들이 큰 기쁨을 누린다 그랬어요. 갇힌 자들이 감옥에서 나온 것처럼 만들어주신다 그랬어요. 예, 특별히 기억해 보세요. 그 가운데 다른 사람은 다 낙심해요. 그런데 그 반딧불 같은 믿음을 가지고 누구든지 낙심할 수밖에 없는, 예를 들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상태, 종노로 노예가 된 상태 가운데에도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결국은 은혜를 주실 거야 하는 믿음의 소망을 반딧불만큼 가진 사람은 그나마 좀 더 잘해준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무조건적인 은혜로 주시는데 그래도 뭔가를 좀 보시는 건 뭐냐면 믿음이 있나 보셔요. 다른 거 보지 마세요.
다른 거 보지 마시고 믿음 있나 나한테. 다 같이 믿음 있나 나에게. 그걸 보세요. 그걸 보세요.
네.
그리고 믿음이 있나 없나는요, 대표적으로 성경 전체를 통해서 보면 그 사람의 삶이 하나님께 순종하나 안 나, 그거로 판단하셔요. 순종하나 안 나. 믿음 없는 사람은 절대 순종 안 합니다. 시키는 대로 안 해요. 자기 마음대로 해요. 여러분들 한번 어떤 거든지 리더가 돼가지고 사람들 뭐 시켜보세요. 그러면 꼭 목회자가 아니어도 어떤 모양으로 어디서든지 리더가 돼서 시켜보면 앞에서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이 있고 제멋대로 하는 사람이 있어요. 시키는 대로 하는데도 자기가 조금 바꿔서 해요. 자기가 바꿔서. 자기가 바꿔서. 그러니까 제멋대로 하는 거예요. 제멋대로. 이러지 마세요. 제가 우리 교회에서 지금 이십오 년 목회하면서 이 말씀을, 지금 이 말씀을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똑같이 해요. 왜? 그게 성경이에요. 보세요. 아니면 아닌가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거 보세요. 여리고성을 돌잖아요. 위에서 여리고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게 수백만 명이에요. 수백만 명이 여리고성을 도는데 어린애까지 같이 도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 소리 내지 말라 그러거든요. 아니 어떻게 사람 소리를 안 내요? 그러잖아요. 근데 분명히 하나님은 사람 소리 내지 말라 그래요. 그리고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날엔 일곱 바퀴 돌아라 그래요. 여러분 한 바퀴 돌다 일곱 바퀴, 성이 아무리 작은 성도 일곱 바퀴 도는 건 엄청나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킨 대로 하니까 어떻게 돼요? 새로 만든 성 같은 여리고성이 모래성처럼 하나님께서 허물어 주셨어요.
아멘.
그러니까 믿음으로 하세요.
아멘.
그대로 하세요. 하나님 말씀대로 하세요.
아멘.
예. 먼저가 내 멋대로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순종하는 걸 거야 하고 내 멋대로 내가 더 하고 싶으면 더 하고 덜 하고 싶으면 덜 하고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하세요. 말씀대로. 방주를 만든 거 보세요. 방주를 만드는 거 봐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설계도대로 하잖아요. 창문을 어디다 어떤 크기로 내야 하고 그거까지. 하나님이 시시하게 우주를 만든 분이 뭐 이런 것까지 챙겨나오고 그래요. 하나님 그렇게 할 일이 없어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대로 하는 거예요. 이거 보세요. 다 홍수 심판을 받았는데 노아의 일곱 가족만은 구원을 받았어요. 왜? 그 일곱 가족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했거든요. 대로, 대로. 옆 사람한테 그대로 하세요.
믿음으로 하는데 창의적인 거 없어요. 믿음으로 하는 게 창의적인 거예요. 왜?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말씀인데 하나님의 뜻, 하나님 말씀보다 더 창의적인 게 어디 있어요? 근데 거기다 대고 내가 그걸 더하고 빼고 자르고 키우고 이러면은 그건 하나님 뜻대로 하는 게 내 멋대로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예수님을 오래 믿는 사람들 속에 있어요. 제 속에도 있습니다. 제가 고백적으로 말할게요. 요즘에 못된 아이들 제가 유심히 좀 보는데 입에서 자꾸 나도 모르게 쌍시옷이 나와요. 왜? 애들이 막 너무너무 못됐어요. 정말 징그럽게 못됐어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걔들이 나쁘다 이거죠. 나쁘다는 것을 표현해야 돼. 나쁘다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이 쌍시옷 소리를 좀 내. 근데 이거는 성령의 역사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내가 우리 서목사님한테 그랬어. 아, 요즘에 나도 모르게 자꾸 쌍시옷이 나와. 예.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그러지 마세요. 제발 그러지 마세요.
아멘.
그러지 마시라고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소망을 가진 자들을 채워주시고, 이거 보세요. 고성능 무기 막 이렇게 활 잘 만들어 하루 만에 쫙 해가지고 이게 얼마나 잘 만들지 단단해서 잘 당겨지잖아요. 이걸 쫙 당겨지고 팍 하면 막 가서 지금 막 우리 기관총을 쏘는 것처럼 딱 맞는데 이런 것들을 전부 쓸데없는 무기로 만들어버린다고 그랬어요. 누구를 위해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네. 그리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드는 것은 아주 성능이 좋은 무기로 만들어주신다 그러십니다. 심지어 십오 절에 보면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 건배 그러잖아요. 사람들이 기쁘고 즐거우면 막 함께 기쁨을 나누기 위해서 예, 여기다 뭐, 뭐 술을 따르거나 아니면 뭐 음료를 따라놓고 건배 그러잖아요. 그런데 성경에 이런 표현이 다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건배하는데 건배에 원수들의 피를 거기에다 담아가지고 마시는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 주시겠다. 그럴 정도로 기쁘게 해주시겠다 그러셔요. 그러니까 이거 보세요. 하나님이 반딧불 같은 믿음으로만 살아도 잘해주실 때 그렇게 잘해주고 싶은 분이 하나님이셔요. 그러니까 옆 사람한테 제발 빌면서 얘기해서 믿음으로 사세요. 저하고 여러분 같이 해봅시다. 믿음으로 사세요.
믿음으로 사세요.
예, 믿음으로 사세요.
자, 그런데 이것은 그러면서 조금, 조금 이상한 표현을 해요. 예를 들면 여러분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시작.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이상한 말씀을 하셔요. 이게 무슨 뜻이지? 근데 이게 바로 뭐냐면요, 왕 중에 왕이신 예수님께서 인간들을 구원하셔서 만드시는 메시아 왕국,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왕국이에요. 예수님의 왕국을 만들려고 오시는데 그때 왕이신 예수님은 세상의 임금들하고는 다르다. 예. 그분은 모든 평안을 완전히 싫어하시고, 그래서요, 그 십 절에 봐도 이상한 말씀이 있어요. 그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의 그 말, 그 다음에 에브라임의 병거, 이건 뭐냐면 이스라엘 사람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백성들의 무기 그리고 말이거든요. 이걸 다 끊어버리겠다 그러셔요. 이건 뭘 말하냐면 하나님의 나라는 철두철미하게 평화의 나라인 것을 말씀하셔요. 다 같이 평화의 나라, 졸립지 않은 나라, 졸아도 괜찮은 나라. 네, 계속 눈을 감고 뭐 좋아요. 이제 끊겠습니다. 설교 그만할게요. 하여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시키실 것을 약속하시면서 앞으로 예수님이 오셔서 인간들을 구원하셔가지고 구원받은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시는 메시아 나라, 하나님의 왕국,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이루실 것이다. 근데 그 나라의 특징은 완전한 평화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대표적으로 팍스 로마나 그러거든요. 로마의 평화를 전 세계에다 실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전쟁해가지고 침략전쟁하는 거다. 그러니까 로마의 평화를 얘기하면서 그걸 구실로 많은 나라를 쳐들어가고 뺏고 죽이고 이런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예수님은 당신이 왕인데 나귀, 그것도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는 건 뭐냐면 예수님은 인류를 경영하시는 목적도 평화이시고 그 수단과 과정도 평화시다. 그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거예요. 방법도 과정도 평화다 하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많은 사람들이 킹 컴플렉스, 내가 왕이 되려고 하는, 내가 왕 노릇하려고 하는 그런 착각, 그런 욕구 속에 살아요. 그래서 모든 민족이 나라, 나라를 만들고 그 가운데 왕 되고 싶은 사람이 수단과 방법을 막 뿌려서 왕이 되고 이 사람이 이 사람들한테 점수 받으려고 뭘 잘하고 어떤 때는 막 윽박 지르고 이런 일들이 역사적으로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실 때에 예수님이 만드시는 왕국은 그런 게 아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수님을 섬기는 믿음의 사람들. 여기, 여기 무슨 이상하죠? 여러분, 구절에 보면 시온에 딸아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왜 여자들이 나올까? 여기에. 여러분들, 왕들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남자예요. 여자애가 왕인 경우는 거의 없어요. 우리나라 역사에도 정말 극소수의 구십구 점 영 점 영일 퍼센트가 남자고, 아, 여자고 나머지 다 남자예요. 뭐냐? 남자들 속에 있는 지배욕, 남자들 속에 있는 고집, 남자들 속에 있는 사나움. 이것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변화되지 않으면 하나님 뜻에 합당하지 않은 것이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목사를 비롯해서 모든 교회 안의 직분자들은 다 아주 심성이 고운, 여자도 심성 나쁜 사람이 있으니까 심성이 고운 여성처럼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 돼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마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여러분도 정말 하나님 뜻 안에서 하나님을 잘 섬겨서 하나님이 그러셔요. 내가 내 백성을 왕관에 박은 보석처럼 그렇게 귀중한 존재, 소중한 존재, 놀라운 존재가 되게 해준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살수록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그렇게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근데 내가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 그만큼 나는 하찮은 존재가 되는 거예요.
이걸 기억하시고 그대로 살아가시는, 그대로 신앙생활 하시는, 그대로 교회생활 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대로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소중히 여겨주시는 내